안녕하세요, 피글렛 토르입니다.
초면
자, 오늘은 이렇게 자, 라스굴라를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오늘 라스굴라를 왜 다시 들고 왔느냐? 제가 산 그 온라인 쇼핑몰 안에서는 분명히 이런 말이 있었어요. 이 라스굴라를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즙을 짜서 설탕물에 다시 뭐 재워서 그렇게 먹는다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더군요. 그렇게 먹는 게 아니라고. 그래서 진짜 다시 그냥 먹는 걸로 한번 더 찍어보려고 가지고 왔고, 혼자 먹는 건 좀 그렇잖아요. 이 멋있는 탐닉은 여러 명과 같이 해야 됩니다.
네.
인정? 인정?
인정.
인정.
과연 시럽을 짜지 않고 그냥 먹는 라스굴라의 맛은 어떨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 입 다?
괜찮네. 맛있네. 난 괜찮은데 생각보다.
어우, 너무 달아.
근데 이 식감이 너무 별로야.
식감은 여전히 그 삑삑거리는 소리는 나.
식감은 약간 진짜 스폰지야 그냥.
소리를 들려드릴게요. 괜찮은데 이 정도면? 근데 약간 이 시럽이 너무 달아서 그래서 좀 그렇지, 살짝만 좀 이렇게 짜가지고 먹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? 맛이 없다고 했던 게 약간 후회스럽네.
아, 진짜?
맛있어, 맛있어요. 내가 그때 이렇게 말했거든. 먹으면서 아, 너무 이상해서 맛이 내가 잘못 먹고 있는 건가? 이렇게 말했는데 잘못 먹은 게 맞았다.
음, 음.
근데 여기서 좀 아셔야 되는 게 하은이나 언니 같은 경우에는 단 거를 굉장히 잘 먹고
단 거를 잘 먹지.
나 지금 안 달아.
좋아하고.
나 지금 딱 적당해.
따라줄까?
화성인 바이러스예요 지금 오늘?
달콤하다 못해 소름 끼치는 입맛. 설탕 없이는 못 사는 설탕 중독 화성인.
인도 유튜버님께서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올려주셨어요. 우유에 끓여 먹는 방법이 있는데, 자, 우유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끓입니다. 5개. 자, 한 소끔 끓여줍니다. 한 소끔 뭔지 알죠? 이렇게 뽀글뽀글 끓을 정도로 끓여줍니다. 자, 이렇게 한 소끔 끓였으면은 불을 줄여주고 한 번 더 졸여야 됩니다. 자, 한 번 더 끓였으니까 이 상태에서 라스굴라를 넣고 이렇게 우유를 끼얹어주면서 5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. 약불에.
먹어볼게요.
자, 먹어보겠습니다.
먹어보자.
일단 나 우유 먼저 먹어볼래. 진짜 맛있어.
설레야.
쩔어. 나 향도 좋고 맛도 좋아.
정말로. 야,
우유가 아까 그 시럽 맛이 된 거네 그냥.
음.
그냥 그 시럽이야 지금.
아니야.
와!
진짜 맛있어.
맛있어 맛있어.
먹어봅니다.
이런 거 안 나가?
야, 그냥 먹는 것보다 우유에 끓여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그치 그치 그치?
대박.
그 식감도 많이 완화됐어. 먹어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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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, 진짜 맛있어.
<laughs> 아니 맛있는데 왜 그래? 안 돼.
약간 치즈빵 같아요. 치즈케이크.
진짜 맛있는데? 이 우유에 끓여서 먹으니까 그 스펀지 씹는 식감의 그런 약간 거부감이 느껴지는 그런 식감이 확 없어지면서 오, 맛있는데?
완전 맛있는데?
그리고 무엇보다 그냥 먹는 거보다 우유의 그 고순 맛이 들어가가지고 좀 더 맛있어졌어요.
나 이거 우유 너무 맛있다.
아, 우유가 맛있다 보다 나는 오히려 이 라스굴라가 머금고 있는 우유가 더 맛있어.
그게 그거죠 언니. 왜 다른 얘기인 척해?
아니야, 좀 달라. 처음에 내가 이렇게 우유만 마셨을 때는 맛이 그냥 라스굴라 즙 맛이었어. 근데 라스굴라를 씹었는데 나오는 즙이 그 플러스 우유의 맛.
그치 그치.
다르네, 진짜.
그러니까 우유의 고소한 맛이 난다니까?
이렇게.
그리고 이 우유는 호랑이 시리얼을
한 5번 타먹은 그런 정도의 달기야.
<laughs> 재활용한 그 딱 우유야.
아, 왜? 내가 먹을 거야.
나 다 먹어?
너 진짜 어이없네. 너무 달아서 좀 힘들긴 하다 근데.
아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약간 그게 딱 그냥 3, 2, 1이야. 저는 진짜 백정 느낌이에요, 진짜.
그러니까 백정, 서민, 양반.
거의
아, 내가 봤을 때
아, 다.
그냥 왕!
왕이야.
임금!
전하.
임금! 임금!
생각보다 많이 안 단데, 근데? 이게 달지.
그렇진 않아. 달긴 달아.
아, 그러니까 달긴 단데 엄청 달진 않아.
여러분, 평균은 접니다. 얘 말 믿지 마시고 전하는 좀 심해요.
임금님은 조금
조금 심해요. 그러면은 피글렛 입장에서는 그냥 라스굴라는 어땠어?
아, 별로. 그 물은 진짜 맛있는데 이 식감 때문에 식감이 나한테는 떨어지는 것 같아.
식감이 조금 좀 이제 어떻게 보면 그거지. 식감이 처음 먹어본 식감이니까
맞아.
약간
익숙하지 않은 식감이니까 좀 그거에 대해서 괴리감이 느껴진다.
음식 같지 않아.
근데 우유에 끓인 거는
최고. 너무 맛있어. 간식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나도 확실히 저번에 정말 잘못 먹은 게 여실히 느껴지고 정말로 우유에 끓여 먹는 걸 진짜 정말 추천합니다. 제대로 먹으려면 그냥도 한번 먹어보고 우유랑 같이 끓여 먹으면은 그 고소함이 배로 생겨요.
음.
정말 맛있어요. 그런데 지금 여기 통조림 그 자체 라스굴라 맛은 어땠어요?
달다.
우유에 끓인 라스굴라는?
핵달다. 김치 주세요.
세상은 참 넓고 다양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죠. 쓰레기,
달스라고 해줘.
오, 달스 귀엽다.
아, 나 깜짝이야. 아, 나 쓰레기라니 갑자기.
달스, 달평, 평균, 달왕, 전하.
달왕. 전하.
정말 다양한 입맛으로 이 라스굴라에 대해서 평가를 했는데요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!
구독!
숨어야지!